예, 상황과 환경을 이기는 평안, 상황과 환경을 이기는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예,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이 나훔서, 이 나훔은 예, 요시야 왕 때 활동한 남유다의 선지자입니다. 예, 나훔서의 대부분 메시지는 이제 앞으로 보겠지만 예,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 니느웨라고 할 때 우리가 떠올리는 어, 유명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요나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나훔 선지자보다 백오십 년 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나, 어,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렇게 해서 니느웨에는 회개 운동이 일어났고, 어, 그 일로 하나님은 어, 그때 심판을 어, 이렇게 면하시, 어, 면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니느웨에는 다시 어, 죄가 만연하게 됩니다. 온갖 정복 전쟁으로 얻은 약탈물로 어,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굉장히 교만한 성읍이 되었던 것이죠. 나훔 선지자가 활동할 때는 이미 북이스라엘은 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또한 그 이후에 어, 산헤립의 공격으로 거의 멸망당할 당할 뻔했던 그 시기를 거친 때였습니다. 예루살렘의 함락 직전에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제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이, 오천 명이 하룻밤새 소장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산헤립은 빈 털터리로 이제 돌아가 했습니다. 그럼에도 니느웨는 여전히 전성기를 누리는 도시였습니다. 주변 국가를 정복하고 약탈, 약탈한 재물은 니느웨의 번영을 위해서 소비되고 이제 비축이 되었습니다. 산헤립은 이제 역사 자료를 보면 자신의 왕국을, 왕궁을 건축하는데 육 년 동안 화려하게 이 전무후무한 왕궁을 건축했다고 합니다. 니느웨의 도시 규모를, 규모를 두 배로 이제 이렇게 확장시킨 일도 하고요. 외성과 내성을 갖춘 니느웨 성벽은 어, 이백 개의 망대를 갖추고 있었고 열네 개의 성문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성벽 높이가 삼십 미터가 된 어, 세상, 세상 최고의 성읍이었다고 해요. 그 번영을, 번영을 이제 그 견고한 성벽의 안전망 속에서 이제 니느웨 사람들은 누리면서 계속 우리가 안전하다 생각하면서 어, 살았던 것이죠. 그러나 나훔 선지자는 어, 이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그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훔서는 온갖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인데 정작 나훔 선지자가 살아가고 있는 이 유다에 대해서 대한 그 직접적 메시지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 왜 나훔 시대에 당장 부딪히는 그 유다의 현실과 상관없어 보이는 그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을까 의문이 듭니다. 또 어떤 주석가는 나훔 선지자가 어떤 자기 나라의 자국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데는 실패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또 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그리고 본문을 좀 살펴보면은 이 하나님의 의도는 이렇습니다. 니느웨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의 그 유다의 구원을 의도하시는 뜻입니다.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예, 여기서 그들이 누구일까요? 그들이 강하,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강하고 여전히 세력이 기세등등한 그 나라는 아수르, 그 수도는 니느웨입니다. 어, 그 아수르, 그들이 아수르인데 그들이 멸절, 반드시 멸절을 당해 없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으로써 그 어떤 결과가 올 것이냐 할 때 십이 절 하반절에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예, 너라고 한다. 괴롭힘 당한 너가 있습니다. 그 너의, 너를, 너라고 지칭한 대상은 누구인가? 어, 보니까 어, 바로 분명 유다를 가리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너를 괴롭혔지만 괴롭힘 당하게 되지 않는 유다에 대해서 그 결과가 있을 것을 말씀합니다. 예, 남유다 왕국을 거의 멸망시켰던, 괴롭혔던 사건이 대표적으로 아수르 왕이었던 산헤립의 침공이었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묘사되어 있어요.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그죠? 사악한 것을 권한 사람, 이 한 사람이 주석가들은 산헤립, 산헤립 왕을 가리킨 표현으로 해석을 합니다. 산헤립은 어, 자신의 신하 랍사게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에게 항복을 종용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시면 나오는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어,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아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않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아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들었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하면서 그 멸망시킨 그 나라의 민족과 이름들, 왕들의 이름을 말하면서 그 나라의 신들이 건졌느냐, 그 나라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이렇게 이제 편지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편지 요지는 뭐예요? 하나님이 유다와 히스기야를 구원한다는 그 말씀을, 말씀에 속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근거로 그동안 앗수르가 정복한 민족들과 나라, 왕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들이 어떤 신도 그 멸망당한 그 나라 그들을 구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유다의 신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도 믿을 필요가 없다, 이런 경박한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은 그 이제 그 행위가 여호와께 악을 꾀하고 사악한 것을 권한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 왕이 그 편지 받았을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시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열왕기하 십구 장에 이어서 나옵니다. 제가 그, 어, 구원의 메시지 마지막 부분에 나온 그 절을 읽어드릴게요. 십구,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팔 절인데요. 어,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너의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내 너의 코에 꿰고 재갈을 너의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예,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에서 패망 직전에 산헤립으로부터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앗수르는 번영한 제국입니다. 그래서 언제 또다시 유다를 침공해 올지 모르는 위협이 있어요. 근데 본문 십이 절에서 아까 읽었지만 하나님은 앗수르가 반드시 완전히 멸절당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다시는 유다를 괴롭히지 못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십삼 절 보시죠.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앗수르에게, 유다에게 지운 그 앗수르의 멍에와 결박이 깨어지고 끊어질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느웨로 대표되는 앗수르의 심판과 멸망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 백성의 구원으로 이어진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십사 절 보시면 십사 절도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대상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구운 우상을 멸절하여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너라는 지칭이 많이 나오는데 이 너가 누구일까요? 어, 내 이름이 그죠? 전파되지 않고 내 신들이 우상이 다 멸절되고 내 무덤이니까 이 대상이 너는 앗수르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유다에게 대한 하신, 하신 말씀이고요. 십사 절은 앗수르에게 하신 말씀으로 구분해야 됩니다. 그렇게 읽어야 이게 헷갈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내용도 앗수르의 멸절, 멸망을 말씀하셔요. 무덤을 준비한다는 것은 완전히 끝나서 죽어 없어진다, 이것입니다.
그렇게 앗수르의 심판 이후에 하나님은 다시 이제 유다에게 말씀을 하시죠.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예, 아멘. 십사 절 어, 니느웨 멸망의 선포는 어, 니느웨 사람에게는 비보입니다. 슬픈 소식이에요. 절망이죠. 그러나 십오 절 읽듯이 유다에게는 어떤 소식입니까? 복음이고 평화의 소식입니다. 자신을 괴롭게 하는 앗수르가 멸망하면 어떤 결과가 와요? 전쟁의 위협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대적을 심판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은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화평의 때에, 평화의 때에 무엇을 하라고 또 이제 연이어서 말씀하시는가 보니까 중간에 십오 절 중간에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전쟁과 혼란의 시기에는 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계속 쫓겨다니고 숨어다녔을 때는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 어렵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평화 시기에 구원의 하나님께 나오라는 것이죠. 그분께 감사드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일로 인해서 기뻐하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전쟁과 혼란의 시기에 이 절기를 지키고 헌신과 성결을 보여주는 서원을 행하지 못했던 것들을 함으로써 유다에게는 이건 무거운 짐이나 의무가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로 인해서 그분 앞에 누리고 즐거워하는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본질적 원수, 사망, 죄와 사망을, 그 권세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고 화평을 누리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그 영적인 우리에게 준 평안을 확실히 누리기 위해서 더 가까이 나오라. 그 방법으로 그 예배의 자리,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나아가는 자리를 지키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것이 더 평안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여전히 원수인 현재 상황은요, 이 본문에 니느웨와 앗수르는 망하지 않은 살기 등등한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하나님 백성 대적자 원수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면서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 때문에, 그, 그래서 하나님 믿는 믿음 때문에 어떻게 하겠어요? 현재 보이는 상황과 그 환경을 그 백성들은 뛰어넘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이다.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라고 하나님은 선포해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살기 쟁쟁한 원수가 앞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원수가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될 것이고 어, 멸망, 멸절당해서 우리에게는 주시는 그 구원과 승리가 있다는 사실, 또 평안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래요. 이것은, 이것을 누리는 방법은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참으로 눈에 보이는 현실에 우리는 흔들리고 또 두렵고 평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은 분명한 구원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앗수르의 위협 가운데서 두렵지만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보여주시며 그 백, 유다 백성, 하나님 백성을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평화를 누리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이 말씀 안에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특권 가운데서 한 우리 안에 평안을 주시고 그 하나님 누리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오늘 하루 우리의 인생의 길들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